안녕하세요. 코웨이 종합 제품관리 정보제공 통합 서비스 플랫폼을 제안하게 된 오동희입니다. 코웨이는 정수기, 공기청정기, 비데 등 일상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전자기기를 렌탈해주는 브랜드입니다. 관련 업종에 종사하지 않는 사람이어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가족 또한 코웨이의 정수기를 사용하고 있으며 가정뿐만 아니라 여러 가게나 사무실에서도 코웨이의 제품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함에도 불구하고 코웨이의 모바일 앱이나 웹페이지를 이용하는 것을 많이 보지 못했는데, 코웨이의 고객들이 더 많은 혜택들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개선하고 싶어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모바일 앱에서는 제품 등록과 체험하기 등의 서비스, 내 위치 또는 검색한 주소의 공기질을 알려주는 서비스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앱의 주된 기능인 제품 등록과 그와 관련된 서비스가 좀 더 부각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웹페이지는 최상단의 프로모션을 제외하고 그 밑으로는 대부분의 제품 구매 페이지로 가는 영역이며, 영역의 구성들이 다 비슷비슷하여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이 애매하게 보입니다. 또 이벤트나 공지사항 같은 웹페이지를 방문하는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컨텐츠가 없어서 이 부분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것들을 개선하기 위해 기획 및 정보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제 디자인 컨셉의 키워드는 먼저 심플함을 필두로 깔끔함을 컬러 키워드로 줬는데, 그 이유는 코웨이의 브랜드 컬러인 스카이 블루 계열의 색이 어둡지도 않고 시원하고 깨끗한 이미지를 준다고 생각하여 선정하였습니다. 레이아웃 키워드는 직관적으로 생각했는데 컬러 키워드인 깔끔함과 잘 맞는다고 생각했고, 폰트인 나눔 스퀘어와도 연관된다고 생각해서 선정하였습니다. 먼저 모바일 앱의 정보 설계입니다. 핵심 콘텐츠로는 체험하기, 제품 등록이며 앱에서도 에이에스와 같은 것들을 신청할 수 있게 설계했습니다. 모바일 앱 디자인입니다. 첫 번째 페이지는 메인으로 정보 설계에서도 중요하다고 했던 제품 등록, 체험하기 등의 컨텐츠를 첫 화면에 노출시켜 사용자들이 바로바로 볼 수 있게 하였으며, 그 밑으로는 앱의 부가 기능이라고 생각되는 컨텐츠들을 설명하듯이 순차적으로 나열되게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설명드릴 페이지는 my page로 모바일 앱 안의 컨텐츠들을 모두 볼 수 있으며, 정보 설계와 메인에서도 강조하고 싶은 컨텐츠로 언급했던 제품 등록, 제품 체험을 상단에 크게 배치하여 가장 먼저 눈에 띄게 하였고, 그 아래로는 메인 하단 부분에 순차적으로 나열되어 있던 부가 컨텐츠들이 나타나게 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제품 등록입니다. 제품 등록은 제품 바코드 하단에 바코드 번호를 입력하거나 바코드 또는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하셨다면 제품 등록 확인창이 나오고 확인했으면 내가 등록한 제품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체험하기입니다. 실제 제품 등록을 하고 기기 관리하는 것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컨텐츠이며, 체험하기에는 홈, 리포트, 제어, 알림, 기기관리라는 다섯 개의 탭으로 되어 있으며, 홈에서는 이용자들에게 오늘 내가 이 제품을 얼마나 사용하였고 주기적인 제품 검진을 언제 받는지 같은 간략적인 정보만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체험하기에서 리포트 탭으로 필요하면 과거 제품 사용 내역을 볼 수 있으며, 리포트에서는 전체적인 사용 내역을 보여주며 필요하다면 전기요금이 얼마나 나왔고 내가 사용한 물의 평균은 어느 정도인지 같은 정보들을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체험하기에서 제어 탭으로 말 그대로 제품을 직접 만지지 않고 앱으로 제어할 수 있는 탭입니다. 제품을 제어하려면 얼럿창으로 한 번 더 알려주며 잘못 눌러도 위험하지 않게 도와줍니다. 다음은 체험하기에서 알림 탭으로 제품의 상태를 알려주며 다음 제품 점검은 언제인지나 언제인지 같은 정보나 제품의 일정 시간 동안 사용하지 않으면 알림을 주는 등 서비스가 있습니다. 다음은 체험하기에서 기기관리 탭으로 사용 중인 소모품을 알려주며 주기적인 제품 점검 때 무엇을 점검받았는지 같은 정보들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에스 서비스이며 웹페이지 말고도 모바일 앱을 통하여 에이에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것을 목표로 설계하였으며, 이용자가 에이에스 받을 수 없는 상황에 이용자 스스로 응급처치나 제품을 고칠 수 있도록 에이에스 가이드 영역을 설계하였고, 그 다음으로 에이에스나 소모품을 신청할 수 있는 영역이 존재하고 가장 하단에는 고객센터 전화번호 영역을 넣었습니다. 웹페이지의 정보 설계입니다. 웹페이지의 핵심 콘텐츠는 제품과 아이오케어 서비스, 에이에스 서비스이며 기존에 있던 서비스를 리뉴얼하여 모바일 앱에 접근하기 용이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웹페이지의 메인입니다. 코웨이의 제품을 사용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위해 내게 맞는 제품 찾기 콘텐츠 영역을 설계하였고, 기존에 순차적으로 길게 나열되어 있던 제품을 한 영역으로 묶었으며, 그 다음으로 코웨이에서 고객들에게 주는 서비스를 보여주는 배너 영역입니다. 마지막 하단에는 공지사항, 고객센터 등의 고객과의 소통을 하는 컨텐츠를 설계했습니다.
제품 페이지는 중간에 제품 페이지를 처음 사용하는 사람을 위해 내게 맞는 제품 찾기, 멤버십 같은 컨텐츠를 배치하였고, 그 아래에는 제품 검색, 추천이나 신상품 순으로 제품 보기, 좌측에는 자신이 원하는 카테고리별로 제품을 볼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했습니다. 그 다음은 서비스의 아이오케어 소개입니다. 상단에는 아이오케어 서비스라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하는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하단으로 가는, 하단으로 가면 아이오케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모바일 앱으로 유도하는 영역과 아이오케어를 사용하는 영상을 보여주는 영역으로 설계했습니다. 다음으로 코웨이 에이에스이며 모바일 앱과 비슷하게 에이에스 신청을 안하고 제품의 응급처치나 스스로 고칠 수 있는 가이드 영역을 제공하고, 그 다음은 에이에스 접수 영역이며 마지막으로는 고객센터의 설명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웹페이지의 마이페이지입니다. 상단부터 고객의 정보를 보여주며 정보 수정 컨텐츠가 있고, 그 아래로 이용하고 있는 제품의 개수, 포인트나 제휴카드, 이벤트 등의 정보를 보여줍니다. 하단에는 일 대일 문의 영역이 존재하며 원하는 기간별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너 영역을 노출하여 코웨이의 멤버 혜택을 이용자들이 볼 수 있게 유도합니다. 지금까지 코웨이 모바일 앱과 웹페이지 기획 및 설계를 통해 개선 방향을 도출하였으며, 이를 반영하기 위한 디자인 시안을 제작하였습니다. 이용자들이 쉽고 간편하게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는 브랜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사 학년을 졸업하고 어, 사회로 나가게 될 텐데 아직 뭐 할지 막막하지만 그 지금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 다음 좋은 곳으로 취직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개, 기획뿐만 아니라 어, 디자인 개발에도 관심이 있었는데 어, 주로 그래도 디자인과 기획을 잘하는 기획자가 되고 싶습니다.